유권자들께서, 국민들께서 미래 비전들을 보고 또 더 좋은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 하는 이런 과정인데, 이번 선거 과정 내내 저는 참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수가 없었어요. 정책 준비되어 있는 것도 앞서 시장님이나 구청장님도 말씀하셨지만 그냥 전혀 준비되지 않는 듯한 모습도 보이고, 심지어 중앙선관위에 제출하는 공약을 보면 시 자료를 홈페이지에 있는 자료를 그대로 복사해서 그대로 제출하거나, 아니면 대구시의 또 융합특구 자료를 그대로 조감도를 갖다가 붙여서 제출하는 이런 후보, 또 거기 선거 과정 내내 거짓과 왜곡과 선동으로 선거를 하는 걸 보고 최소한의 유권자에 대한 예의는 갖춰서 해야 되는 거 아닌가, 그런 부분까지도 참아가면서 했는데, 드디어 또 오늘 보니까 선관위에서 진동규 후보의 그 허위 사실을 결국 빨리 결정해서 공표를 해줬는데, 이런 후보들하고 이렇게 유권자들에게 허탈감과 피로를 줘가면서 하는 이 선거 과정, 국민의힘은 어떻게 후보들을 그렇게 선정을 해서 이 좋은 선거 과정에 우리가 미래를 보고 선택해야 되는 이 과정을 이렇게 호탁하게 만들어 놓은 건지 참 유감이 아닐 수 없습니다. 저는 남은 이제 하루 반 정도 남았는데요. 그렇지만 주민들에게 우리가 미래로 나아갈 것이냐, 또 미래를 어떻게 준비할 것인지, 어떤 미래를 보여줄 것인지 오직 그거를 끝까지 호소하면서 반드시 승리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